안녕하세요. 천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승준입니다.
전 오래전부터 한 가지 미신을 믿어왔습니다. 할머니가 말해주신 미신이었는데 우리에게는 각자 자신과 꼭 닮은 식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와 비슷한 식물이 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식물과 나는 연결되어 있어 식물이 시들면 내 몸이나 마음도 아프죠. 허무맹랑한 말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이 미신이 굉장한 의지가 돼요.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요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요. 이 아이의 도플갱어 화초가 뜻대로 자라지 않습니다. 검은색 반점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나 걱정이 됩니다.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봤다가 왜 그러냐고 답하면 뭐라고 해야 할지, 너의 식물이 죽어가고 있다고 말해야 할까요? 그럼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할까봐 두려워요. 이런 미신을 맹신하는 저도 사랑받을 수 있을까요?
스무 번 남짓한 연애 경험, 누군가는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짧게만 반복되는 만남에 지쳐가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서로에게 푹 빠진 사랑을 잘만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좀처럼 누군가에게 정착하지 못합니다. 미친 듯이 사랑했던 경험도 없는 것 같아요. 새로운 시작이 어렵거나 연애가 싫은 건 아닙니다. 사실 만남의 시작은 언제나 수월했어요. 이성에게 말을 먼저 건네거나 호감 표시를 하는 것도 저에게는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관계를 유지하고 이어나가기가 힘들었을 뿐이죠. 드라마나 영화 속 절절한 사랑을 보면 딴 세상 이야기 같습니다. 모두 저에게 문제가 있는 거겠죠? 이런 제 자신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제 곁을 떠났습니다. 그것도 어느 날 갑자기 예고도 없이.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침까지만 해도 이야기를 나누던 사람이 한순간에 사라졌다니요. 말이 안 되잖아요. 나의 모든 것이었던 그 사람이 떠나고 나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제 세상은 무너져 내렸는데 사람들은 너무나 평화로워요. 더욱 미치겠는 건 제가 때때로 그 사람을 잊고 웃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죽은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 제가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요즘은 거의 매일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혼자 살아남았다는 죄책감에.
아, 이분 참 귀엽네요. 식물도 살아나고 사랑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유불급보다는 다다익선입니다. 걱정 마세요.
어, 근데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어, 저도 곁에 있는 사람의 죽음을 겪고 난 후에 알게 된 사실은 떠난 사람을 언제나 기억하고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사랑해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제가 읽은 이야기는 도플갱어 식물의 존재를 믿는 분이 좋아하는 식물에 문제가 생겨 고민이시더라고요. 좋아하는 분에게 너의 식물이 죽어가고 있어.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어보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자신을 이상하게 생각할지. 아, 근데 초면에 이런 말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 전 솔직히 진짜 귀여웠어요. 어, 왜냐면 좋아하는 상대방을 걱정하는 마음도, 그리고 각자 식물에 도플갱어가 있다는 미신을 믿는 모습도, 좋아하는 사람에게 너의 식물이 죽어가고 있어 라고 울상지며 말하면 엄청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도플갱어 식물이라니. 저는 오히려 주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만큼 누군가가 나를 주변에서 챙겨주고 걱정해주고 있다는 거니까.
그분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 제가 읽은 건 짧은 만남을 반복하는 것에 괴로워하는 내용이었어요. 스무 번 정도 연애를 했는데 어, 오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것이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음, 이런 말이 어떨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운명을 믿거든요. 그래서 아직 운명의 상대를 만나시지 못했구나. 저는 다다익선 쪽이거든요. 과유불급보다는. 경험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 이분은 오래 만난 친구 같은 연인을 갖고 싶어 하는 게 아닐까요?
음.
저는 어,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겪게 된 후 엄청 괴로워하는 내용이었는데, 사실 저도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 충격이 엄청 컸었어요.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알게 된 사실은 음, 떠난 사람을 기억하고 사랑하면 그 사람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살아있다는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음, 남은 사람은 자기 삶을 이렇게 살아가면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을 사랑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네요.
음.
음, 최선을 다해서 살면서 언제나 사랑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였네요. 떠난 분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분이 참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죽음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거니까요. 본인을 자책하기보다는 그냥 흐르는 대로 두면 어떨까 싶어요. 남들은 연애 경험 많아서 좋겠다고 하지만 정작 저는 한 사람에게 정착하지 못한 거에 대한 압박감이 엄청 컸었거든요. 제가 정상이 아닌 건지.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듣고 말해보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어, 과유불급보다는 다다익선. 앞으로 저도 이 신념을 갖고 살아야겠어요.
매일 밤 언니 없는 방에 누워서 슬퍼했어요. 언니는 사라졌는데 어떻게 세상은 여전히 반짝반짝 빛날 수 있을까라고. 혼자 살아있다는 사실에 견딜 수가 없었죠. 이제는 매일 밤 슬퍼하지 말고 사랑해야겠어요. 언니를 좀 더 많이. 뭐, 아직 언니 없는 일상이 여전히 엉망진창이지만 뭐 어쩌겠어요. 이게 지금 제 인생인걸요.
저는 이제 귀여운 남자입니다. <laughs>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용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당장 그 아이의 꽃을 들고 가서 말하려고요. 아, 지금 네 식물이 죽어가고 있어 라고. 저 차이면 여러분 탓이에요. <laughs> 아, 농담이고, 음, 뭐 어찌되건 괜찮아요. 이게 저인걸요.